나이스 필다. 매점 하나 있다. 얘 매점인가봐.
어우, 저 이렇게 아프냐?
까비?
라플이 1200이 나올 수가 있나?
야, 창패스, 창패스.
장패스 있다, 장패스. 장패스 하나다.
아, 지죠.
패스 하나 다운.
체크. 체크 25.
야, 창문 하나, 창문 하나. 창문 하나.
아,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불배 같다.
얘 언더 다시 빠지는 사운드.
다시 언더.
언더 그대로.
오케이, P25야.
체크 있다, 체크 있다.
P방.
언더 쭉 빠졌다.
P방 다운. 라플 개피야. 개피 다운.
일단, 얘 창방이다.
개구 몰라?
아, 매점.
그죠?
아, 타이밍.
라플 들었어.
아, 불 들었다, 야, 불 들었다.
나 불배 쪽에서 죽었거든? B부대.
불배. 나이스.
창패스 하나? 창패스 다운이야.
피션 몰라.
아, 내가 피셔 볼게. 노센 하나 봐주라. 걔랑 안 본다.
응, 안 봐도 돼.
창문 하나? 창문 하나 쓰나? 야, 센 조심, 센 조심.
오케이.
개방. 다운. 스나 하나, 라플 하나.
개고 안 보인다.
라플 특총일걸?
샌도 조용한데?
우리 불배 알아?
불배 안 들어갔어.
응.
이런도 조용해.
야, 에방 하나, 에방 하나. 야, 체크방, 체크방 다운.
라스트 몰라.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대단해요. 어떻게 한 거예요?
B롱 다운.
나이스?
B방. 얘 잘해.
알았어, 올라.
B방.
야, B다, B다. B롱 아니야?
B방, B방, B방.
필이래, 필.
뒷길.
에방 아니야? 에방 아니야?
개발 파트너가 출발했어요.
A 살짝 몰라?
에방 빠졌다, 나갔다. 매점으로 나갔다. 뭐야? 아야, 씨발, 에방 낚시네. 아. P20이야, P.
응?
뭐야?
어디야?
에방, 에방. 에방 20.
에방 그대로, 에방 그대로. 아, 자신있게. P100에 P20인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낚시할.
그냥, 지하까지만 확인하고 바로 해체하지.
폭탄이
나이스.
뭐야?
설치됐습니다.
뭐야? 예?
<laughs> 에방이었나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한 바퀴 돌았네, 쟤. B롱으로 해서 돌았다.
야, 이건 변수다.
왼쪽 스나.
이거,
B 왼쪽.
이게 나이스.
B쇼 다운이야. 1등 다운. B 왼쪽 스나. 다운인가?
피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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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인데? 제각살 할게요.
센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제각살. 아, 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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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롱.
B방, B방.
아, 깜짝이야, 씨.
B방.
삐롱 있다, 삐롱. 삐롱돌이야, 이거.
개구, 개구. 개구 80.
아, 뭐야.
개구스나 그대로, 그대로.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우리 팀 감동인데?
잘못했네.
그니까, 위험했노.
야, B둘, B둘, B 왼쪽, 오른쪽. 오른쪽 방금 넘어갔다.
크게 터질 거야.
언더 다운이야.
우리 팀 진짜 장난 아니네.
B 왼쪽 그대로.
창방 다운. 삐스나야? 생클.
B 오른쪽 있다, B 오른쪽 있다. B 오른쪽, B 오른쪽, B 오른쪽, B 실각, B 실각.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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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불배, 야, 에이클인데?
B50, B50. 얘 올라.
따다.
나이스.
매점이었어. 걔 매점스나야.
여기 가자고?
매점스나. 3등 삐스나?
매점 있다, 매점 있다, 매점 있다.
갈문 포 온다?
매점, 매점 스나?
갈문.
스나 필이야.
갈문 다운. 매점스나 있어.
매점 스나 필 따길. 어, P20이야. 빠졌다.
없어. 엠줄 안 보이는데? 불배로 빠진 듯.
돌배 같은데? 이거 한번 앉아줄래? 아,
잠깐만, 포크 하나만.
삼거리 스나.
어, 있다, 있다.
불배둘, 불배둘.
라플.
아, 씨. 아, 스나 먼저 딸락했는데.
조져.
나이스 필다운. 앞으로도 있었다.
응.
얘 몰라, 얘 몰라.
어, 필이야.
얘 삼거리 스나였어.
얘 삐스나지 뭐.
나 사운드 들렸는데? 발사운드?
나 이거 무적설 받고 장거리 대기하재.
뭐야?
아, 목소리 반주 뭐야. 시간 좀 쏠게. 필이야. 아이고.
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깝다.
아, 변주 누구야?
<laughs> 그러게. 다음 포 왔다. 다음 포 하나 더.
삐스나 다운. 쟤도 삐스나 보던 앤데? 물감자? 삐스나다. A 가자.
희순아.
어, B 다운인데? 가자. B 가자. B 가자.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어디야?
B부대. 다운. B, 다운.
하나 더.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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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삼거리, 삼거리. B부대, B부대.
삐부대, 삐부대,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